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 금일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이에 오늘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 오늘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강세를 보여주는 이유는 어, 에너지 삼 법이 이제 국회 산업위를 이제 통과를 했고요. 어, 지금 보게 되면은 이제 본회의에도 어, 처리가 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에너지 삼 법에 보면은 이제 뭐 전력망 확충, 그리고 고준위 방폐장법, 예, 그리고 어, 해상풍력특별법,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담아져 있는데, 어, 뭐 지금 봐야 되는 거는 뭐 이쪽이에요. 근데 이게 풍력과 이제 관련이 된 거긴 한데, 뭐 어찌됐든 지금 여기 보면은 이쪽 그 신재생 에너지 보급을 어찌됐든 확대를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어, 이 신재생 에너지주들이 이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예, 태양광 쪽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예, 태양광주인가? 음, 사실 저기 법안에는 태양광 쪽이 안 나와 있긴 한데, 이 태양광 쪽이 최근 분위기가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어, 요새 실적을 보면은 한화솔루션도 마찬가지고 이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도 실적이 개선이 됐어요. 그래서 어, 최근에 이제 흑자 전환을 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얘네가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서는 게 아니냐, 아, 이제 요렇게 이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작년 기준으로 다시 이제 흑자, 아, 전환을 이제 했고, 어, 연간 기준으로 보면은 이제 올해부터 다시 좋아지는 게 이제 눈으로 확인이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가가 굉장히 많이 빠진 상황에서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또 오르는 거고, 그리고 이제 태양광 쪽이 안 좋다 안 좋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는 있는데, 에, 근데 이제 지금 보게 되면은 어, 이게 중국 때문에 우리나라가 좀 어려운 거거든요. 그런데, 에, 미국에서 자꾸 중국을 제재하고 중국 걸 안 쓰려고 이렇게 하잖아요. 예, 그런데 태양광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관세를 매기게 된다라면은 중국도 태양광에 관세를 매기게 되죠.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국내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한화솔루션도 그렇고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도 마찬가지다. 예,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주가가 계속해서 이제 오름세를 타고 있는 건데요. 어, 일단은 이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 이제 그간 흐름을 보면은 이렇게 강세를 보이다가 예, 급등하는 케이스가 있어요. 예, 근데 이렇게 빠른 식으로 급등하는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 주가 상승이 오래 못 갑니다. 그래서, 어, 한 두세 번 상승하다가 빠지는 케이스가 대부분이에요. 이때는 한 번 상승하고 빠지고, 그리고 이전에도 이제 뭐 마찬가지 흐름이 나왔습니다. 뭐 이때는 뭐 대세 상승하던 그런 시기였고, 그래서, 어, 만약에 주가가 굉장히 빠르게 올라간다. 근데 오늘은 빠르게 올라가는 편은 아닙니다. 예, 그러면은, 어, 뭐 한 이, 삼 일 더 기다려 봤다가 추가 상승이 더 나오면은 매도 타임으로 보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이런 상승이 나오고 천천히 올라간다, 또 빠지기도 하고 올라가다 올라가기도 하고 그러면은 좀 길게 보실 필요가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아까 보셨던 그런 모멘텀도 있지만은 지금, 어, 경기 민감주들, 뭐 화학주들, 이런 종목 소외주들이 많이 빠졌다가 이제 올라가는 자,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이 주도주가 될 가능성도 있어요. 그리고 올려도 부담 없습니다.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예, 그래서 천천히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면은 좀 생각보다 좀 길게 가져가시고, 만약에 빠르게 올라가는 모습이 이 두세 차례 더 나온다라면 그때는, 어, 빠르게, 예, 차익 실현을 하자. 자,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수급도 상당히 괜찮은 상황이라서, 어, 앞으로의 주가도, 어, 긍정적이니까요. 어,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 제가 말씀드린 사안, 어, 잘 생각을 하셨다가, 어, 투자에 임해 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에이아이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에이아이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